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홈플러스에서 구입한 도야지의 쫄깃함이 살아있는 미니 족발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제 뼈가 있는 제품이겠죠? 한결같은 마음으로라는 데서 나온 제품이고요. 삼백팔십 그램인데 요거랑 족발이랑 해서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한 칠천 원 정도, 한 개당 한 삼천오백 원 정도. 요거 같은 경우 보통 어, 편의점 같은 데 가시면 칠, 팔천 원씩 받죠, 하나에. 무진장 비싼데, 자, 어떻게 된 족발인지 수입산 도야지 돼지 족발이라는 제품인데, 아, 우영식품에서 제조했고, 아, 도야지 식품은 그 소스만 도야지 소스인가 보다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 초 정도만, 너무 오래 돌리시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뜯어보시면, 자, 안쪽에, 자, 이렇게 생각보다는 좀 작은데 좀 뭉쳐있는 느낌이네요. 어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와서 도야지 소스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짝 데쳐 갖고 왔는데요. 자, 뭐 통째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그냥, 어, 잘라져 있는 게 다 붙어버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족발. 자, 오래간만에 먹는다. 자, 그 미니족 그런 거 이제 그 비슷한 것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한 네 조각, 요것도 나름은 뭐 계속 나눠주겠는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자, 요거부터 하나 먹어볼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쌈장 찍어서 도야지 소스. 음. 요 정도가 뭐 한 삼천오백 원이니까 그 동네 미니족 파는 거 있잖아요. 그거랑 가격은 비슷한 것 같네요. 저희 동네 칠천 원 정도 팔게 되면 요거 한 두 배 정도 되는데, 아무래도 그 미니족이 더 맛은 난 것 같아요. 바로 쪄가지고 뭐 진공 포장하기보다는 그냥 그 당일 찐 거 그냥 보통 판매를 하니까, 어, 그런 제품인데, 미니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라먹는 재미죠. 또 나름 살도 많이 있습니다. 살도 많이 있어서 음, 씹어 먹는 재미 좋고, 소스도 달달하니 괜찮네요. 음, 음, 통째로 다 있네. 음, 여튼 뭐 미니 족발 안 드셔보신 분들은 그 뭐 전통시장 같은 데 가시면 한 칠천 원? 뭐 싼 데는 뭐 오천 원짜리, 뭐 크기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혼자서 먹기엔 푸짐한 양이거든요. 한번 드셔보시면 겉보기에는 뭐 이렇게 뼈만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 먹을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좀 그런 거에 비해서 좀 진공 포장해서 약간 조금 단단한 느낌? 아무래도 슈퍼마켓이나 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런 거보다는 저 동네 저 제, 재래시장이나 전통시장 가시면 족발집이나 그런 데도 맛있게 파니까 한번 기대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